개소리 하고 있네. 개소리 하고 있네. 어? 좋아. 안녕하세요. 누가 누구? 좋아. <laughs> 멍멍 그르르. <laughs> 오케이, 철 넣자. 철 투하! 마세 마세. 이제 어그로 그만 끌으세요. 재미없습니다. 음, 이거 다 구워지면 대박이겠는데? 딱 봐도 어그로잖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이거 더 풀로 꽉 차야 될 것 같은데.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섯 개면 충분하죠? 다섯 개면 충분해. 그 이상 하면은 가유불급이야. 가유불급이야, 가유불급. 가유불급 됐으네. 언제 구워짐? 어, refill and refill. 오케이. 아, 아, 뭐야. 네, 철블럭 겁나 많다. 어, 뭐지? 밖에 무슨 후라이팬 소리 나는데? 뭐지? 골고라, 저 사람 때려! 모두 상황극 이제 안 하냐고요? 예. 왜냐면 해도 인기여, 해미, 해도, 해도 별로 안 보, 별로 조회수도 안, 아, 에, 원래 그런 걸 신경 쓰면 안 되지만, 신경 쓸 수밖에 없지만, 그래 신경 쓰면 안 되지만 인기가 없어요. 그 다음에 만들기도 힘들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안 합니다. 쭈, 쭈, 쭈. 님들 그만 나대세요. 그만해. 그만하랄 때 그만하세요. 이거 용암 말고 다른 걸로 하면 더 그거 되나? 오케이. 구워진당.
왕! 어, 나 금불, 금, 금도 넣지 않았나? 금이 없는 것 같지? 피 해본 적 있습니다. 하지만 재밌게 해본 적은 없어요. 너무 조작감이 암 걸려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난, 난, 난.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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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오케이. 겁나 많다. 뭔 서버냐고요? 제 서버예요. 어허. 제 서버예요. 저분들이 놀러온 거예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음. 철 금방 구한다 근데 생각보다. 네, 그렇습니다. 자, 조스피드로 나하 빠하 퍽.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아하하하. 이거 신속 버프 있으니까 좋다. 비콘으로. 아하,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하네요. 어딜 들어가도 돼? 아, 그럼 불러. 왜 초인종을 눌러? 초인종을. 음, 맞다. 초인종을 눌러. 내가 안 왔었나? 씨앗은 버리고.
링딩동 링딩동 리기링딩딩딩딩. 좋아. 와, 뭐야, 한 셋이야. 블럭이 대박이네. 밥 먹을 사람 저염! 헤헤. 분가분가. 리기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링. 라라라라라. 분가분가가 뭐예요? 그거는 제 방송에서 말할 수가 없네요. 다른 방송이면 가능할 텐데. 좋아, 얘들아. 이제 다 엎드려. 저영이다! 하하하하하. 어른 한, 한 마리 남겨놓도록 하지. 다음에도 잘 부탁한다. 구라지롱! 에에에에. 좋아. 음, 오케이, 고기가 넘쳐나네요. 고기 상자도 따로 만들어야 될 판이야. 그래, 아래는 육식 하자. 위에는 초식. 아니, <laughs> 좀 이상한데. 아래는 육식, 위에는 초식. 이렇게 하죠.
음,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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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한 번만 더 올면 때릴 거야. 얘들 어린 놈이라고 안 봐줄 것 같아! 좋아. 야, 철블럭 진짜 많이 구했다. 밖에 비 오네? 화면이 안 켜져요. 잘해보세요. 잘해보실, 잘해보시길. 뭐야, 얘. 언제 왔어? 아, 이걸 하려고 그냥. 음, 한 칸, 두 칸, 세 칸. 한, 둘, 셋. 네 칸, 네 칸 하면 두 배로 세지는 거구나. 음, 네 칸 하려면 엄, 엄청 남았는데. 네 칸 하려면 더 해야 돼. 말이야, 이게, 말이야, 소야. 화면이 안 켜진다면은 개인 문제일 겁니다. 다른 분들은 잘 되시기 때문에 문제를 꼽아줄 수가 없어요. 뭐야? 아, 여기 설치가 안 됐네. 어? Now! 좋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근데 이게 힘이 두 칸이면 더 좋거든요. 음... 힘이 두 칸이면 더 좋은데 한번 설치해볼까? 근데 턱없이 부족할 것 같은데. 와, 더 캐야 돼. 이게 말입니까? 더 캐야 돼요. 와! 와!
와! 이거 언제 캐 또? 이거 또 언제 캐지? 그냥 하지 말자고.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육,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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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에 사십이, 사십이, 세, 사십이 곱하기 구는 삼백육십, 삼백칠십팔. 와우. 삼백칠십팔 더하기 삼십육은 어, 사백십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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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할 수 있어. 사백십팔 개 만들어야 돼. 그럼 이백구 개를 더 캐야 된다는 거네. 와우! 아니야, 괜찮아. 안 괜찮아, 이씨. 아, 괜찮아. 감자가 아직도 부족해. 내가 그렇게 퍼줬는데? 세상에. 아, 좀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살지 마세요. 용암님, 용광님? 아니. <laughs> 정말 짜증나는구만. 아, Oh my god. 오케이.
감자 팔라고요? 감자 다 팔았는데? 방금 있던 거? 있던 거 다, 다 준 거예요, 저거. 난 저번도 철 없어. 이제. 있, 있더라도 내가, 내가 만족할 만한 양이 아닐걸? 철블럭 이십일 개 어디다 두냐고요? 어, 손님, 어서오세요. 기다려보세요. 거기 집 앞에서 기다려주세요. 금방 갈게요. 어머냐. 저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아니, 여긴 날아도 되잖아. 아, 좋았어! 우후! 와우! 아! 끊김. 아, 개 같은 거. 맞다. 뼈 많은데 좀 파시라고요? 오케이. 뭐, 뭐, 뭐 줄 건데요, 님은? 그걸 말해야 돼. 님은 뭐 줄 거죠? Come on. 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빨리 뼈 교환하려면 지금 내놔. 뼈 교환하려면 지금, 지금. 철블록 일곱 개. 아, 그러면 철 한 셋밖에 못 줘. 아, 그, 한 셋밖에 못 줘. 뼈 한 셋. 안 돼, 안 돼. 자, 내가 님 집으로 갑니다. 어딨죠? 안 해? 하지마! 어, 하지마, 하지마. 아니, 그럼 몇 개를 원하지? 몇 개를 원하는가? 몇 개를 원하는가? 빨리, 빨리 말해. 그 다음에 승원님도, 아, 승원님 맞나? 어, 승원님이었지. 승원님도 제가 뭐 철 받기만 하면 좀 그러니까 코발트랑 안, 알다이트 그 세 세트씩, 세, 뭐지? 세, 삼 블럭씩 줄게요. 어디 있어요? 저 집, 님 집으로, 님 집 앞에다가 넣을게요. 와, 이분 겁나 많네.
바, 받기만 하면은 거래가 안 돼. 자, 일단 설치합니다. 나랑 거래 안 한다고? 어, 그래. 그래 봐. 아, <laughs> 네, 뼈, 뼈가 지금 몇 세트인 줄 알아, 지금? 열 세트 넘어요, 지금. 후회하게 될 거야. 아, 뼈가루네요. 아! 뼈가루네요. 후회하게 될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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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허. 후회하게 될 거야. 어허허. 후회하게 될 거야. 오케이. 뼈가루였네. <laughs> 뼈가, 뼈가루였네. 뼈가루. 오. 후회하게 될 거야. 이미 지금 후회 중이지 않습니까? 후회 중이야. 후회 중이야. 빨리 지금이라도 곱게 교환한, 교환한다면은 해줄게요. 철 일곱, 일곱 블럭? 일곱, 뭐, 몇, 일곱 블럭이면은, 아, 일곱 블럭이면은 두, 한 셋 반. 음, 거기까지 해줄게요. 후회하게 될걸. 후회해야 된다 했지. 아, 그래요? 알겠어요. 어, 안, 안, 안 한다면 어쩔 수 없지 뭐. 음, 안 한다면 어쩔 수 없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음, 아, 아, 됐는데. 잠시만. 아, 잠시만. 간다! 아, 왜 안 되냐, 이거. 약간 어려워. 훗! 으, 아이! 어렵다. 어떻게 했었지? 아, 잠시만. 아니, 좁아가지고. 아. 아, 됐는데. 위에 봐야 되겠다. 됐다. 갑니다! 요호! 와우, 이것이 광역 엘티! 피우!
와, 히오스다! 빠져든다! 어, 잠시만 멈춰. 오케이, 됐다. 어, 겁나 많이 썼네. 근데 북주 한, 한 번 올 때마다. 그건 좀 감안해야 되겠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속도 쩔죠? 음, 철이 여, 여섯 개밖에 없네. 마인크래프트 중에 제일 어려운 게, 제일 어려운 업적이 이거랑 비콘, 비, 비코네이터랑, 비코네이터랑 이거야. On a rail. 어. 근데 지금 벌써 하나 성공할 각입니다. 뭐하냐고요? 지금 광물 beacon 만들려고 광물, 철광물 구하고 있어요. 오, 뭐야? 띠용 띠용. 뭐지? 어? 다이아다. 아, 필요 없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걸 어쩌나. 아, 하나가 숨어있었구만. 오케이. 네, 아직 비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안에 들어가면 철 많이 있겠지? 생, 딱, 딱 봐도 여러, 요런 데 광물, 광물, 광, 광산이 왜 광산이겠습니다. 광물이 있기 때문에 광산이거든요. 근데 폐광이지만, 문을 닫은 광산이지만 광물은 그대로 있다는 거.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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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와, 뭐야, 또 다이아 있네. 아, 정말 지겨워가지고. 에이. 에이. 좋아. 됐다. 그럼 캐지 말라고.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다이아는 소중해. 다이아는 소중해. 왜라니? 다이아는 소중하다니까. 다이아는 소중하니까. 아유, 좀비 소리 많이 들린다. 안녕 얘들아. 근데 이 다이아 더 발견할 것 같거든요, 제 예상에는. 다이아 제 예상에 더 나옵니다, 이거. 아. 하지만 폐광이 좀 좁은 것 같은데. 어. 아, 맞다. 이 주민 한번 살려볼까? 어. 주민 살리면은 그거 되잖아요. 어, 뭐야. 어, 이 자식이. 아, 뭐야. 왜 일반 화살 쏘고 있어. 아, 더러워. 일반 화살 쏘고 있네. 이게, 이게 문제예요. 이 물이. 뭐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아, 닥쳐! 아! 이 자식이. 아, 즐겁게 노래 들으고 있었구만. 다이아로 나무 산다고? 와우. 빨리 다이아 없는 사람 나무 캐라.
경험치. 아. 아, 이 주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근데 황금사과가 없는 나약, 나약한 포션도 필요하거든요. 좀 귀찮은데 그게. 아. 아, 뭐야. 아, 모르겠다. 그냥 없, 아, 그냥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No! 왠지 거미줄은 부시기 싫다 할까? 왠지 모르게. 왠지 모르게 거미줄은 부시기가 싫어. 아! 부셔버려 그냥. 점프! 오케이.